안녕하세요. 디어아리아입니다. 오늘은 변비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변비는 다양한 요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는 소화기 질환 중 하나입니다. 변비의 원인은 크게 생활습관, 식습관, 심리적 요인, 의학적 상태 및 약물 복용 등 여러 가지로 나뉩니다. 각 요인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생활습관은 변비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일상생활에서 신체 활동이 부족하면 장운동이 저하되어 변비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운동은 장의 연동운동을 촉진하여 배변을 원활하게 하는데, 운동 부족은 장의 움직임을 둔화시켜 변비를 유발합니다. 또한 충분한 수면과 규칙적인 배변 습관도 중요합니다. 불규칙한 수면 패턴과 배변 습관은 장의 정상적인 리듬을 깨뜨려 변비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둘째, 식습관도 변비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은 장운동을 도와 배변을 촉진합니다. 그러나 현대인의 식단은 종종 가공식품과 고지방, 고당류 음식으로 채워져 있어 섬유질 섭취가 부족합니다. 이는 변의 부피를 줄이고 배변을 어렵게 만듭니다. 또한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는 것도 변비를 일으키는 중요한 요인입니다. 체내 수분이 부족하면 변이 딱딱해져 배변이 어려워집니다. 셋째, 심리적 요인도 변비에 영향을 미칩니다. 스트레스와 불안은 자율신경계에 영향을 주어 장운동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특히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장의 기능을 저하시켜 변비를 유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우울증 등의 정신적 건강 문제도 변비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넷째, 의학적 상태는 변비의 중요한 원인 중 하나입니다. 예를 들어 갑상선 기능 저하증은 신진대사를 느리게 하여 변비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당뇨병, 파킨슨병, 다발성 경화증 등의 만성 질환도 장의 기능을 저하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또한 과민성 대장 증후군 같은 소화기 질환도 변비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약물 복용이 변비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진통제, 항우울제, 항히스타민제, 이뇨제 등 특정 약물은 장운동을 억제하거나 수분 흡수를 증가시켜 변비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장기적인 약물 복용은 장의 정상적인 기능을 저하하여 만성 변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변비는 단순히 배변의 어려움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의 질을 저하시키고 심각한 경우 장폐색 등의 합병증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변비의 원인을 정확히 파악하고 적절한 생활 습관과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충분한 운동, 균형 잡힌 식단, 적절한 수분 섭취, 스트레스 관리, 그리고 필요시 의사의 상담을 통해 변비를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디어아리아와 건강한 하루 되세요.